지난 십칠 일 유명 유튜버 양예원 씨는 스튜디오 촬영 과정에서 원치 않는 노출 촬영과 성추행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스브스뉴스는 스튜디오 실장 A씨와 촬영을 진행했던 양씨 그리고 또 다른 제보자 세 명의 진술을 분석한 결과 촬영 과정에 공통점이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양씨와 제보자들은 모두 유명 아르바이트 사이트에 올라온 평범한 피팅 모델 모집글을 보고 촬영에 지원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실장 A씨는 처음엔 이들에게 평범한 복장의 촬영이라고 설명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알바에서 알바를 구하던 중에 피팅 모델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알바 사이트에서 네. 피팅 모델 구인 알바 글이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미니스커트나 그런 일반 모델이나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그냥 뭐 원피스도 짧은 거 입을 수도 있고 한 그런 정도로만 얘기를 했고.
알바비가 워낙 높은 액수였기 때문에 아마 시간제 일을 원하는 여성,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인가가 높았던 것 같고요.
하지만 막상 촬영이 시작되면 처음 말과는 달리 노출과 수위가 차츰차츰 높아지기 시작했다고 제보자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그날 촬영은 막 이상한 것도 없고 저조차도 되게 만족한 촬영이었거든요. 세 번째 촬영을 갔는데 이제 이 세 번째 촬영부터 되게 본격적으로 이상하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왜냐면 그날 갔더니 코스프레 촬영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단위로 옷을 입으라는데
티팬티처럼 네, 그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엉덩이는 노출이 다 되고 성기 부분만 가려지고 좀 싫었어요. 그냥 아무튼 제가 원하는 촬영이 아니었고 사전에 보여준 속옷 사진이랑도 많이 달랐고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점점 음란물에 해당하는 그런 그 자세와 뭐 포즈를 취해라 이런 식으로 강요를 했던 것 같고,
또 제보자들은 실장 A씨가 촬영 도중 칭찬과 회유를 반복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 때문에 노출 요구를 거절하는데 자책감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절 보자마자 감탄을 하면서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하셨고 아무것도 모르던 그때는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표정을 좀 좋게 해줘야 사진도 더 잘 나오고 작가들도 만족하고 그럼 내가 너한테 돈도 더 많이 줄 수 있고 둘 다 좋아야 되는데 너가 표정 그래버리면 내 입장도 곤란하고 저 사람들도 돈 내고 사진 찍으러 왔는데 셋 다 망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고.
실장님이 저를 데리고 탈의실 들어가서 저한테 이제 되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을 하듯이 해요. 이건 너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뭐 저분들 내가 말을 하겠다. 그래서 그냥 죄송하다고 한마디만 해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세뇌 같은 거를 할 때 자기 반성을 하게 만들어요. 뭘 잘못했냐. 본인에게 이제 어떤 불행한 느낌을 주는 행위가 내 책임 때문에 내가 잘못해서 일어난 거다. 이런 식으로 인지시키는 거죠.
도저히 참을 수 없어 강하게 거절 의사를 내비치면 손해배상 등을 언급했다고 제보자들은 말했습니다.
그 실장에게 전화를 해서 말했습니다. 하고 싶지 않다고, 안 할 거라고. 그러자 또 협박을 해왔습니다. 너가 이미 사인하지 않았냐. 다음 회차들 회원들 다 예약돼 있는데 어쩌라는 거냐. 손해배상 청구하면 너 감당 못할 거다. 그리고 너 이미 찍힌 사진들 내가 다 가지고 있다.
이제 와서 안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 내가 이 스튜디오 대관료랑 저 사람들 회비랑 너의 시급 같은 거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냐, 너가 다 배송할, 반상할 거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좀 싫은 티 조금만 내더라도 실장님이 따로 불러내서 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이 많은 사람들 와 있는데 다 회비 내고 온 사람들이고 너 찍으려고 왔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 돈 못 받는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언어적 폭력이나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상황 자체가 자기가 그 위협적이라고 판단이 되면 심리적으로 정상적이지 않은 사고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황 자체가 범행의 도구로 쓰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양 씨와 제보자들은 불쾌한 신체 접촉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제 머리를 이렇게 조금 남자예요. 예, 이렇게 만지고 제 자세를 어떻게 튼다면서 뭐 어깨를 조금 만진다든지 뭐 다리를 이렇게 옮긴다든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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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막, 아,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너무 기분이 나쁘고.
제가 좀 다리를 벌리기가 싫어서 살짝만 벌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실장님이 쑥 들어와서 말도 없이 그냥 제 다리를 이렇게 예, 벌려버리고, 제가 또 무의식 중에 이제 손으로 이렇게 앞을 이렇게 좀 가리거나 이렇게 하면 손을 막 치운다든지.
이십 명의 아저씨들은 절 둘러싸고 사진을 찍으면서 한 명씩 포즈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포즈를 잡아주겠다면서 다가와서 여러 사람이 번갈아가며 제 가슴과 제 성기를 만졌습니다.
말바꾸기와 협박, 회유, 신체 접촉이 있었다는 양 씨와 제보자들의 진술을 전문가는 어떻게 해석할까?
상당히 표준화가 되기에 이르렀다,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네 명의 피해 진술이 서로 상호 일관성이 있다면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죠.
이와 관련해 스튜디오 실장 A씨는 여전히 촬영이 합의하에 진행됐으며 협박이나 성추행은 없었다고 강하게 반박하고 있습니다.